안녕하세요. CJshine입니다. 백투더보디빌딩은 37일차고요. 영상은 어저께 클린이랑 파워 클린 자세 좀 확인한다고 찍어놓은 게 있어서 그거로 영상을 대체합니다. 오늘은 헬스장이 휴일이어서 부모님 집 밑에 있는 헬스장에서 훈련을 했고요. 삼각대를 안 가지고 가서 영상은 찍지 못했어요. 등 훈련을 했고요. 1시간 반 정도 광배가 터지도록 당겼습니다. 훈련 후엔 당연히 유산소 운동을 30분 가까이 했고요. 영상은 안 찍었는데 살이 꽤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좀 많이 더운 날씨, 또 철저하게 식단 관리를 하고 있고, 또 그리고 유산소 훈련, 이렇게 3중 콤보의 효과를 좀 보는 것 같기는 해요. 제가 2주 동안 훈련을 쉬었던 사이에 살이 많이 올랐었잖아요. 살찌기 전에는 체지방이 한 13% 정도였거든요. 다음 주 주말 전까지는 아무래도 13일 정도 전까지는 제가 조금만 무리하면은 그때 상태로는 돌아갈 것 같다는 생각도 하고 있는데 해봐야겠죠. 아무튼 열심히 달릴 생각입니다. 영상으로 돌아가면은 클린과 파워 클린 연습을 하고 있는 건데 제 생각엔 많은 발전이 있었다고 보는데 아마도 역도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좀 웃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독학의 어려움이 이런 것 같아요. 지금은 파워 클린 후에 스쿼트가 되는 것 같은데 좀 무게를 올려야지 이제는 깔끔한 클린? 바벨 밑으로 몸이 파고드는 그런 모습 있잖아요. 그게 그래야 나올 것 같아요. 다음에 훈련 시에는 중량을 좀 올릴 생각이고요. 특별하게 다이어트랑은 상관이 없는데 맨날 근비대 훈련이랑 다이어트만 하면 재미없잖아요. 그래서 하고 있는 거고요. 그래도 점점 발전하는 모습 보는 <laughs> 재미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마지막 영상인 것 같은데 이게 아니군요. 네. 바패스가 확실하게 일자로 나오는 건 아닌데 선수들 영상을 봐도 바패스가 끝에서 일자로 나오지는 않더라고요. 아직 부족한 거는 많은데 그래도 제가 혼자 하면 이 정도는 <laughs> 꽤 많은 발전 아닐까 생각은 하고요. 영상은 지금 슬로우 모션으로 찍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그걸 찍어봤었고요. 네, 이렇게 훈련은 마쳤어요. 어저께 훈련이니까. 네, 주말이 다 끝나가는데 주말 마무리를 잘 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. 저는 운동 말고는 요즘 하는 게 없어가지고 <laughs> 네, 열심히 또 훈련 계획을 짜고 있고요. 월요일에 다시 또 영상을 찍을 수 있으려나? 찍도록 노력은 해봐야겠죠. 1일 1영상은 약속은 했으니까요. 남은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. 그러면 내일 만나요. 피스!